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비온 다음 날의 한 물류회사. 이미 죽은 형제 고양이에게 몸을 기대고 빗물과 먼지를 뒤집어 쓴 아기 고양이, 바로 다람이었어요. 저는 그 아기 고양이를 씻기고 말린 뒤 따뜻하게 해주었어요. 구조 후 유기견 센터에 보내려 했지만 열흘간의 임시보호 기간이 끝나고 데려갈 사람이 없으면 안락사된다는 말을 듣고 다람이를 직접 책임지기로 결심했어요. 기형적인 다리를 보니 아무도 다람이를 데려가지 않을 것만 같았거든요. 아기 고양이는 꼭 이, 사 시간에 한 번 분유를 먹어야 한대요. 자다가도 일어나서 먹여야 해요. 그래서 다람이를 회사에 데리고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. 일하는 회사에 고양이를 데리고 오는데 아무 말 없으셨던 소장님 감사합니다. 다람이는 회사 한켠에 박스에서 키워졌어요. 처음엔 다소 열악한 환경에다가 저는 한 번도 고양이를 키워본 적도 없지만 고양이 집사 선배님들의 꿀팁과 또 회사 사람들의 관심 덕에 다람이는 쑥쑥 자라나서 이제는 혼자 밥도 먹고 배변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렇게 죽을 것만 같던 아기 고양이는 이제 저의 가족이 되었어요. 사실 다람이가 저 없으면 못 사는 게 아니라 제가 다람이 없이는 못 살아요. 앞으로 예방접종, 중성화, 다리 수술까지 더 많은 지출이 예상되지만 괜찮아요. 귀여우면 다니까요. 우리 다람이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려요. 뿅!